끈을 잘라서 두 개의 정삼각형을 만들려고 하는데, 자, 첫 번째 정삼각형과 두 번째 정삼각형의 첫 번째 넓이의 비가 1대 3이면 우리는 길이의 비는 여기다 각각 루트를 씌워준 루트 1대 루트 3. 근데 루트 1은 그냥 1이라고 하는 거죠. 그쵸? 그래서 길이의 비가 1대 루트 3이 된다라는 거야. 자, 그래서 얘네들의 길이의 비가 1대 루트 3이니까 작은 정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x라고 한다면 큰 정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루트 3x가 되겠다라는 거죠. 자, 이제 두 번째. 결국 요 둘레의 길이와 요 둘레의 길이를 다 더하면 36이 된다라는 거니까 3x 더하기 3 루트 3x 이 값이 36입니다. 자, 3으로 약분 가능하니까 x 더하기 루트 3x는 12가 될 거고요. 자, 여기가 세 번째 포인트입니다. X에 관한 1차 방정식이야. 1차 방정식 계수가 무리수인 경우. 그래서 이 둘, x하고 루트 3x를 뭘로 묶어줘야 돼? X로 묶어주면 앞에는 1, 뒤에는 루트 3 이렇게 돼야 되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양변을 루트 3 더하기 1로 나눠주면 이제 마지막이니까 유리화. 3에서 1 빼면 2니까 얘 약분하면 6. 그래서 작은 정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6 곱하기 루트 3 마이너스 1. 만약에 큰 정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 구하라 라고 하면 루트 3 곱하면 된다 라는 얘기야.